뭐야?
응. 이것도 뭔가 귀여워.
젤리.
근데 나는 왜 너만 보면 계속 복숭아가 생각나는지 모르겠어. 그런 소리 많이 들어.
복숭아.
어? 이건 딸기지만 왜 복숭 갑자기 하고 싶은 말이 뭔가 복숭아 생각나.
복숭아. <laughs> 그렇구나.
나 없을 때 무슨, 무슨 대화했는데?
내가 언니한테 궁금한 거는 언니는 문자 나한테 보냈지.
응.
그러면 언니는 앞으로 다른 사람 안 궁금해?
응.
<laughs> 아니 그냥 그냥 그게 확신하는지 난 그냥 궁금했어.
왜? 너무 궁금해?
내가 만약에 희영이랑 한번 데이트를 해보고 싶다고 하면 언니는 어떨 것 같아?
응. 싫겠지. 나는 너가 오늘 내 이 복장에 목도리 저거 아니었는데 너 옷 색깔이 <laughs> 아침에 이래서 나도 그거
아, 그런 거야? 아, 나 진짜 눈치 없다.
한 거고.
아, 진짜?
그래서 나는 내가 다른 사람 데이트하게 나가게 되면 그거 던질라 했어. 근데 나는 확실한 건 이제 누구랑 데이트하고 싶진 않아. 다른 사람이랑. 근데 나는 너가 부담 안 갖고 데이트했으면 좋겠어. 그냥 이건 장난이야. 목도리 뭐 던진다 뭐라. 장난일까 과연?
장난 반 진심 반.
응. 그래도 솔직하게 말해서
아니 그게 그게 맞는 거라고 생각했어 그냥.
thank you.
왜냐면 진짜로 진 희영 언니 말처럼 앞뒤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. 나는 진심, 나는 뭐 하나 진심 아니게 말한 게 없는데. 그러니까 나는 그냥 한, 오늘 한번 해보면 생각이 다 정리가 될 거라고 생각했어.
응.
근데 그게 아니라서 내가 지금 아무튼 안 됐잖아 다.
운명이야.
아.
너 둘이 따, 따로 데이트 못하게.
음.
저는 그 전날에 데이트를 되게 재밌게 잘 갔다 와가지고 저는 당연히 다교님이 저만 이제 앞으로 데이트를 하고 싶다고 생각할 줄 알았는데 희영님이랑 데이트를 해보고 싶다고 했고 좀 마음이 되게 복잡하고 음, 짜증났어요.